구독은 지금이야. 아니, 아, 이제 진짜 여러분들 금단에 중모장 켜도 될까요? 와, 이 짜증나서 안 되겠어. 중모장 켤게요. 예. 아, 일단 해신 이 회차 후기 좀 얘기 좀 할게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아니, 나는 좀 충격 먹었어요. 사실 여러분들 이제 충격 먹은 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도 될까요? 아, 진짜 좀 너무 빡쳤어요. 솔직히 시청자분들에게 정치질하는 거 저 아니라고 봐요. 하지만 내 몇몇 분들은 해야겠어요. 해도 되나요? 아, 난 좀 너무 말도 안 되는 그런 억측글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 솔직히 말해서. 난 사실 대충 예상은 했어. 일! 뭐야? 이 회차 날 토너먼트를 했어. 근데 내가 이기면 분명히 얘기가 나올 줄 알았어. 분명 내가 이기면 몇몇 어린 시청자분들이 또 나보고 야! 우리 아가님을 죽여! 제작자 이 사기꾼 새끼야! 나올 줄 알았어. 나올 줄 알았어. 하지만 나는 거짓 없이 내 실력대로 청결하게 했어. 미친놈아. 어. 야, 당연한 거 아니냐. 그리고 야, 내가 뭐 제작자로서 뭐 Easter egg를 찾거나 뭔가 우선순위를 정해서 내가 뭔가 찾았어. 그럼 그건 맞아. 그건 제작자가 나쁜 새끼야. 다 이미 다 스킬 다 보여줬어. 각자 선택한 거야, 미친놈아. 에? 야, 각자 알아서 스킬 선택한 거라고. 그래서 선착순 했잖아. 그럼 내가 제일 좋은 걸 했겠지. 좋은 거 안 했어. 야, 피브이피 거의 칠 등 팔 등 했어. 우리끼리 다 테스트 해봤을 때는 네크로맨서. 그래도 어쨌거나 전 제 신념이 있기 때문에 저 무조건 악어님 먼치킨. 당연히 방송 흥하려면 그런 글들 있더라. 여러분들이 그렇게 글을 싸지르면 중력님은 두 가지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일. 악어님에게 렉스의 명작 같은 걸 줘서 먼치킨을 만든다. 이. 아, 아니다. 여기까지만. 에. 아니 왜 계속 날 그런 식으로 이끌려고 하는 거야? 에? 악어님이 졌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전 악어님 먼치킨 만들어야 돼요. 에? 근데 나는 이거를 진짜 여러분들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테스트를 진짜 거의 한 수천 번을 했어요. 저 배 위에서만. 예. 어, 왜냐면 멤버들한테 이제 악어님이 일 회차 때 얘기했다시피 이제 좋은 캐릭터들 이제 알피지 순서, 피브이피 순서 이거를 정리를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악어님도 그래도 방송하면 너무 답답하면 안 되니까 정리를 나열을 해서 멤버들한테 다 알려줬어. 예. 우리는 그렇게 테스트를 하면서 그 진짜 그 진짜 그 모든 캐릭터를 다 해봤어. 오 차까지. 예. 그래서 그 통계를 내서 알려준 거야. 그래서 심지어 피브이피 한 칠 등 정도, 칠, 팔 등 되는 거의 최하위권 캐릭을 내가 했었어. 이제 그런 좋다라는 얘기 나올 수 있어. 왜냐면 내가 이겼으니까. 그죠? 예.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난 제가 팬카페 글들 아 괜찮아. 난 여러분들의 의견 존중해. 근데 제일 열받았던 게 뭔 줄 알아? 나한테 일 대일로 메일 와서 뭐라는 줄 알아요? 메일 한 통이 와요. 예, 처음에 메일 한 통이 뭐라 왔냐? 중령님한테 뭐라 하고 싶진 않아요. 뭐 이런 식으로 적어요. 근데 또 저기서 뭐라 하냐면 멋사랑 저를 비교를 해요. 뭐라 비교를 하냐? 멋사님은 마크에이지 사 당시에 즐겜 유저를 하셨는데 중령님은 다른 컨텐츠에서도 욕심이 너무 많은 게 해신에서도 보이네요. 제가 이거 굉장히 순화해서 얘기한 겁니다. 예. 중령님한테 딱히 뭐라 하고 싶은 건 아닌데 좀 덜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메일을 보고 세 시간 동안 장문의 삼천 자 글을 썼어요. 너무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예. 그럼 방송을 왜 보는 건지부터, 방송을 조작을 하라고 말을 하는 건지부터 제가 그걸 다 적었어요. 이전 방송부터 이제 그 통계를 나열해가지고 유튜브 보면서 그 멘트 하나하나 내가 다 나열을 해서 삼천 자 정도 가까이 적었어. 메모장에 촥 적어가지고. 그러니까 딱 그 내가 맥락을 읽어봤을 땐 제작자니까 즐게매라 이런 거 같아가지고. 근데 지금까지 해신을 하면서 제가 제작자라고 해서 이익을 본 게 뭘까라고 생각을 했어. 딱히 없는 거야. 생각을 해도 내가 뭘 그렇게 특출나게 뭔가 앞당겨져 있고 뭐 그런 건 없어. 내가 뭐 바다 고블린 죽이는 게 어려워가지고 멤버들 무시하고 나 혼자 빡겜을 했다? 그것도 아니야. 사실 다 도와줬어. 예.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진짜로 너무 어려운 거야. 예. 어 그, 그래가지고 우리는 제작자라서 오히려 더 절대 안 가. 여러분들 Easter egg? 우린 못 가, 미친놈아. 예. 우리는 가면 욕먹을 거 알아서 절대 못 가. 퀘스트도 방송 보면 모르겠냐? 위치 다 알아. 근데 어, 어디지 이러면서 다른 멤버 찾을 때까지 우린 절대 먼저 못 간다고. 우리는 퀘스트 위치 알아도 우린 내 눈에 보여도 어 어디지 이러고 있어. 어? 다른 멤버가 찾아야 그걸 갈 수 있다고 이 자식아. 어? 너가 알아? 어? 내 눈에 엔피씨가 보이는데 어? 보여도 안 보이는 척 해야 돼. 젠장. 어? 너무 심하잖아. 아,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결과는 어떻게 했냐? 딱 말할게. 차단 박았다. 메일 안 보냈다. 에, 그냥 딱 봐도 그냥 어리신 분이 그냥 악어님 져가지고 좀 원통해서 보낸 것 같은데 그냥 답장 보낼, 답장 보내면 내가 좀 추해질 것 같은 거야. 굳이 저분에게 그렇게 말을 내가 적어야 될까라는 생각부터 하면서 세 시간 동안 고민 끝에 적은 글을 그냥 다 지우고 그냥 차단했어요. 예. 하여튼 그런 고민을 굉장히 심하게 해봤습니다. 예. 아, 좀 일 대일로 보내지 마. 정면 공간 있잖아. 어? 안 그래도 팬카페에서 그런 얘기 나오면서 네크롬에서 중령님은 사기다 이런 걸 보면은 정말 마음이 아파. 봐봐. 전직이 열 가지야. 이제 일 차 나왔어. 미친. 예. 이제 일 차 나왔다고. 일 차. 예? 이제 벌써부터 네크롬에서 사기소리 돌면은 이거 오 차 가면은 이거 이미 뭐 거의 전쟁터야. 예? 오 차만 있냐? 야, 다른 종족 무기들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예, 어, 뭐, 이제, 크라켄, 뭐, 세이렌, 레비아탄 무기들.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직, 예? 개소리 하지 말라고, 진짜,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열 가지 직업, 멤버들 다 선택해서 쓸 수 있어, 얘들아, 어? 오 차 하면 그 뒤에 멤버들 각자 알아서 또 다른 직업, 아, 이게 좋아 보이면 하면 돼. 어? 아니, 근데 그거 가지고 무슨 사기썰이다, 제작자라, 아무래도 제작자라 좋은 걸 선택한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첫 번째, 그럼 제작자라서 무조건 십 등 십 등 직업을 해야 됐다? 아니, 내가 십 등 십 등 직업을 했었어도 내가 거기서 이겼으면 이 직업은 사기가 됐을걸? 아, 진짜로? 예.
아니 피브이피 최하위권 캐릭을 해서 피브이피로 이겼는데 십 등 거 해서 그것도 이겼어도 그렇게 됐겠지. 아 근데 사실 나는 이제 난 그런 피드백, 난 사실 이게 내가 이겼다고 해서 이게 사기썰이 도는 게 아니라 난 그런 게 나올 줄 알았어. 그런 얘기도 있었어. 이제 피드백글을 제가 다 읽어봤어요. 열받더라도. 예. 분명 받아들여야 될 부분이 있다고 해서 제가 다 읽어봤는데 이제 일 던전에서 이제 퀘스트가 뒤에 없었던 거, 그 부분은 내가 인정할게. 근데 나는 놀랐던 게 사실 거기까지 갈 줄 몰랐어요. 일 회차 날. 예. 그 뒤에 퀘스트가 저는 일단 돼 있는 줄 알긴 했는데 어쨌든 없었으니까 그건 제작자 잘못 인정. 그렇게 되면서 이제 뒤에 있는 사람들이랑 따라와줬으니까 그건 인정. 그건 인정. 그건 내가 해봤을 때보다 예상보다 더 빨리 갔어. 이게 왜 그랬는지 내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내 기준에선 거기까지 갔는데 수닝님이랑 이제 테스트를 해보다 보니까 그렇게 됐던 것 같아. 수닝님이 거의 최, 최선권으로 해서 수닝님이랑 한 십 레벨 정도 차이까지 생각을 했거든. 근데 생각보다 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어, 뭐 그건 인정합니다. 예, 일 던전에서 예, 너무 빨리 끝난 거, 예, 그래가지고 이게 없었던 거는 그건 죄송합니다. 근데 그래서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글 적을 때 이제 좀 그렇게 쓸 수도 있잖아. 어. 좀 순화해가지고, 예. 아, 진짜 시청자분들한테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너무 수준이, 하, 참, 예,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은, 예. 아, 진짜로, 예. 아, 제가 딱 보면, 아, 나 말할게. 이, 이번 회차 내 화면을 보면은, 아, 내가 보여줄게, 그냥. 내 화면에선 이펙트가 안 보여. 근데 다 맞추는 거거든요. 아니, 악어님 직업이 절대 구린 게 아니야. 악어님도 이제 빨리, 그, 선착순 빨리 해가지고 좋은 직업 고른 거고, 솔직히 구리다고 하면 만득이 건 구린 게 맞아. 솔직히 내가 만득이 이거 어쌔신하고 베르세르크는 초반에 찍지 말라고 했는데 솔직히 그건 인정. 만득이가 구리다고 하면 <laughs> 그건 문제가 맞아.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만득이한테 얘기했어. 고르지 말라고. <laughs> 이요. 만득이가 고른 거라고. 예. 그리고 나 그리고 중요한 건 피브이피 보상도 별로 구린 거였잖아. 젠장. 예? 아니 내가 뭐 씨, 어? 무슨 녹색 이빨을 줬냐? 어, 아니, 진짜 그거 너무하네. 예. 아니 그, 그게 가장 이해가 안 됐어. 아니 뭐 보상이 뭐 개 좋은 거라서 진짜 뭐 이제 운영에 문제가 될 정도의 그런 렉세 명작급 준 것도 아니고 그냥 봤잖아. 그냥 쳐맞고 뒤지는 일부러 개그 포인트로 쳐 넣은 건데 그게 그렇게 꼽냐? 와, 근데 내, 내, 내 화면에서 보니까 이거 개 시끄럽구나. 자, 보세요. 일단 멋사랑 싸우는 장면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근데 나였으면 멋사처럼 안 했던 게 멋사가 여기서 직선으로 오거든요. 솔직히 입마크 해도 되나요? 예. 저 마크에서 입마크 해도 될 실력이라 보거든요. 저였으면은 요쪽으로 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가 당연히 너무 예상이 되잖아. 멋사가 요쪽으로 마우스를 계속 클릭하고 있어. 시작과 동시에 요쪽으로 올 거라는 게 예상이 되죠, 여기서. 예. 그럼 여기서 이미 두세 대 맞고 시작합니다. 잘 보세요.
부터 시작하는 게 좋지 않나?
바로 뛰어오죠? 예, 벌써 세 대 맞고 시작했어요. 자, 우클릭 맞추고 그 뒤에 마우스 돌리는 것도 늦었어요. 그래서 바로 뒤진 거죠. 한 대 더 맞았으면 내가 졌지만. 예. 자, 여기서 대각선을 꼽으면서 이미 세 대 맞고 이쪽으로 오면서 제가 이미 두 대 맞고 끝난 거예요. 예, 아시겠죠? 예. 내가 멋사였으면 요쪽으로 돌아서 시프트 시프트로. 이건 사선으로 날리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훨씬 느려. 한 두세 배 느리거든요, 창 찌르는 것보다. 그렇기 때문에 두 방 딱 찍으면서 우클릭 한 방 찍었으면 이겼죠. 멋사 그냥 일자로 꼽을 거 바로 예상이 되게 왔어요. 예. 가까이 안 있을 건데? 꺼져.
우승자에게는
자, 여기서 이미 가까이 안 있을 거란 말을 했어요. 솔직히 이거는 내가 테스트를 많이 해서 유리한 것도 맞았어. 여기서 말을 했어요, 저는. 예, 악어님 못 들으셨던 것 같아. 방송 이제 왜냐면 시청자분들 채팅도 봐야 되고 이제 브금도 틀어야 되고 이제 진행도 해야 되니까 컨트롤도 해야 되고 그건 어쩔 수 없다라고 봐요. 이미 거리 뒤지게 벌렸는데 위로 올라갈랬는데 못 올라갔어요.
들어가겠습니다.
난 악어님이 오는 줄 알고 내가 접근했어. 여기서 악어님이 오다가 뒤로 백 무빙을 해. 나 뒤로 더 들어갈라 했는데 요 길이 막혀있는 건 처음 봤어. 예, 그래가지고 아 이거 졌다 이랬는데 여기서 악어님 백 무빙 갑니다.
쓰리, 투,
얘네가 저런 의미 아니야,
여기서 shift shift 맞았으면 죽었어요 이미.
스타트!
몰라요?
자, 전 뒤로 가면서 하죠.
아닌데?
자, 이게 메커니즘을 제가 이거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이게 위치는 열 칸으로 나가다가 거기에 근처 상대가 있으면 쭉 날아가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열 칸 뒤에 있으면 area에 안 닿기 때문에 맞지 않아요.
나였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멀리 이제 악어님 캐릭터도 안 보여요. 근데 이거 지금 악어님 막고 있는 겁니다. 지금 뭐 보시면 제 스킬 저기까지 안 날아가, 날아가는 거 안 보여요, 여러분들. 사선으로 예측해서 쏴야 돼요. 예, 그리고 악어님 캐릭터도 안 보입니다. 사거리 안 주면 돼. 이 상태에서 지금 악어님 다 막고 있는 거예요.
와, 둘 다 기니까.
그러니까.
보이시죠? 지금 여기 있는 거, 제 거 이펙트 나가는 것도 안 보이는데 제가 맞춘 거예요.
야, 사거리다, 뭐야?
우와, 뭐야?
여기 사거리 길어.
얘 사거리 오십 칸이래, 저거.
야, 야, 야.
아, 진짜?
이미 열 칸 넘었기 때문에 제가 전진하는 모습.
어, 개, 저거 개 길어.
거의 사거리, 사, 사거리 열 칸짜리가 건방지게 그냥.
내가 사거리 더 기는 줄 알았는데.
야, 내가 일 등 줄 것 같아? 일 등 줄 것 같아?
와.
와, 사거리, 사거리가 길구나.
거리 계속 벌리죠? 그럼 붙었어야지. 시작할 때부터 건방지게 그냥. 사실 사거리로 이겼어야 됐으면 레인저가 제일 좋은 거 맞아요, 여러분들. 제 공격속도 두 배 일직선으로 나가고 사정거리도 열 칸 더 깁니다. 네, 제 거의 위치에다가 공격속도까지 있는 레인저가 제일 세다고 봐야겠죠. 악어님이나 저나 레인저 했으면 피브이피 아무도 못 이겼을 거예요. 이게 어떻게 사기야. 이런, 그러면 내가 수닝님이랑 붙어서 내가 졌어야 됐어. 말이 안 돼. 수닝님이랑 붙는 거 볼게요. 예. 이거 수닝님은 나랑 테스트를 열심히 하고 사천 사정거리랑 메커니즘을 다 이해했는데 또 이쪽으로 앞으로 오죠? 보이시죠? 예. 아, 근데 이게 왜냐면 난 테스트를 많이 해봤으니까. 근데 수닝님이 나한테 진 건 왜 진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할게요. 예. 이게 수닝님은 일직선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게 피브이피 때는 지금은 아마 차이가 안 날 텐데 이게 방어력이랑 이번에 패치가 될 거예요. 그 스탯이. 예. 이게 수닝님이 뒤에서 그냥 쏘면 절대 못 이겨. 그리고 수닝님은 여기 깃대 있죠, 여러분들. shift shift 컨트롤 해가지고 여기 올라가면은 근접들은 일단은 원래 다 지는 컨셉이었는데 어 맞아요.
어떻게 될라나?
야, 사거리가 짧구나.
오.
자, 저는 여기서 붙죠. 근데 수님도 따라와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예. 자, 여기 보시면 나였다면 입막 한 번 더 하자면, 예. 저는 붙어야 돼요. 왜냐면 저는 이제 공격 속도랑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이제 스킬에 좌클릭 스킬로만 봤을 때 이제 만약 오 차까지 가면 저는 붙으면 죽겠죠. 근데 어쨌거나 어 이제 수님도 갑자기 따라와요. 수님이 이제 시프트 시프트로 이제 이쪽으로 빠져나가서 쐈으면 제가 졌을 거예요. 예. 음, 가까이 이렇게 붙어가지고 주신 거예요. 예. 이게 원거리 캐릭터는 야비하게 해야 돼. 더럽게. 결론은 실력차. 사실 원톱은 레인저긴 해. 어. 레인저 패시브가 거의 기똥차거든요. 여러분들 읽어보셨나요? 사실 가장 모든 패시브 통틀어서 아마 제일 좋을 거예요. 예. 레인저 패시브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모든 패시브 통틀어서 샤먼이랑 레인저 이 그 두 개의 패시브가 좋을 거예요. 피브이피에서는. 예. 화살을 맞출 때마다 사냥꾼의 표식을 남기며 세 번 이상 중첩되면 스턴이 걸리고 고정 추가 피해가 생깁니다. 스턴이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스턴이 어떤 식이냐면 한 영 점 일 초인가 이렇게 걸리거든요. 순간 탁 이렇게 한번 쓱 멈춰. 약간 스크류 펀치 맞은 것처럼. 예. 근데 이게 살짝 틈이 있긴 해. 근데 이제 그걸 맞추는 경우에, 예, 패시브의 쿨 타임 없이 계속 벅벅벅 이렇게 경직되는 건데 다 맞추면, 예. 이게 조금만 거리가 있어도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약간 그런 상성이 있어. 어쌔신은 방어력 많이 찍은 뭐 포트리스나 그런 캐릭터한테는 이기기 힘들어요. 예. 근데 이제 올공 찍은 레인저, 발큐리아, 네크로맨서 이런 친구들한테는 레인저가 그냥 다 한 방 냅니다. 아, 어쌔신이 한 방 냅니다. 이게 다 이제 상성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면 돼요. 사실 저는 레인저한테 질 줄 알았지만, 예, 하여튼 제가 이제 어쨌든 이겨가지고 운 좋게 또 이렇게 간 것 같아요. 근데 만득님은 사냥 나쁘지 않다고 하시던데 그건 이 던전 안 갔잖아요. 일 던전에서부터 힘들면 너무 어렵잖아. 무슨 알피지든 여러분들 단계별로 개빡세져요. 예. 일 던전 쉽죠. 이 던전 훨씬 난이도 높아집니다. 여러분들 그 물고기 양식장과 우파루파 차이 보셨죠? 일 던전과 이 던전의 차이는 많이 큽니다. 예. 그리고 또 팬카페 그런 엔피씨 스킬들도 좀 멋있다, 이런 글들도 좀 필요하지 않나. 음. 근데 엔피씨 스킬 쓰는 거 보셨어요? 본 적 있어요? 전 처음 봤는데. 아, 진짜로. 예, 아니 그냥, 예. 엔피씨들 스킬 쓰는 거 여러분들 물, 물감옥 쓰고 이런 거 봤어요? 아니 근데 그런 것들이 없대. 음. 아, 있던데요. 아, 아, 아. 아, 메이플 말고요. 마크에서. 예. 아, 궁금해서 그런데 피브이피 던전 꺼도 펫은 쳐맞나요? 네, 펫 맞습니다. 예, 펫은 맞아요. 예, 제가 알기로 맞습니다. 예, 아마 엔피씨 판정이라서 아마 사람이랑 다르게 맞을 거예요. 하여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였어요. 여러분들의 이제 얘기를 듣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봤는데 좀 약간 이제 좀 이제 그런 식으로 또 좀 중요하지 않나. 펫 창고창 몇 개냐고? 꽤 커요. 예, 꽤, 꽤 많습니다. 예. 어, 꽤 큽니다. 네, 우리 인준이. 예, 제가 인준이 부모 패드립 같네? 아, 펫은 맞아주는 역할인데 이제 싸울 때 전쟁할 때나 여러분들 입구 막기 가능하죠. 펫을 많이 키워놓으면 돈을 이제 투자하기 나름이에요. 자신의 장비에 강화하는데 투자하고 싶다? 그럼 투자할 수 있죠. 하지만 펫에 추가해서 점령전 같은 데다 입구에 세워놓고 오는 애들 다 죽이는 느낌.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능하죠. 이제 타겟이 내가 때리면 공격을 가는데 스킬 써서 상대가 맞으면 펫이 그쪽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펫도 스킬을 써요. 원거리 펫들도 있겠죠, 여러분들. 참고로 펫이 스킬 쓸 때는 그 더미란 게 발생을 하는데 스킬을 막습니다, 여러분들. 예. 근데 이제 단일 스킬들만 막아요. 그래서 근접 캐릭터들은 다 맞, 이제 다 때리니까 그걸 막는데 보스까지 가까이 붙으면 더미라는 게 이제 스킬들을 막습니다. 드래곤 갑바는 뭔가요? 약간 좀 더 알피지틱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제 몬스터를 죽였을 때 예, 드랍되는 아이템들도 넣은 거죠. 그렇게 이제 안 센 것들이긴 하지만. 중요한 지금 방송 브금 이름 알려주세요. 이 브금 욕이에요. 이 브금 제가 그 멤버들한테 저장할 때 쌍욕 멋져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저희 편집자님도 아마 욕으로 적혀 있어서 당황했을걸요. 예, 겁나 멋져, 완전 멋져 이런 거 해도 되는데 제가 브금 이름을, 아 근데 진짜 그 좀 약간 그런 느낌이 필요했어. 그게 아니면 이 브금을 설명할 수가 없었단 말이야. 리타님이 물어봤어요. 리타님이 이거 편집자님한테 줄 때 야 이거 이름 바꿔서 준다. 아니요 리타님, 그건 안 돼요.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대로 주라고 했어요. 그건 용납할 수 없어요. 제가 열심히 찾았기 때문에. 아마 이 브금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쓰시면 아마 저작권 문제 생길 거예요. 저희 이거는 이제 트레저헌터에서 이제 계약이 돼 있는, 예, 브금 회사에서, 아 브금 회사인가? 하여튼 그런 거기서 이제 정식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찾은 거기 때문에 아마 다른 분들은 쓰시면 안 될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얘기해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자, 해신 피드백 시간 이 회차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 근데 난 사실 뒤에 퀘스트랑 퀘스트 이외에는 사실 잘 모르겠어. 예, 아직 이제 이 회차기 때문에. 근데 그 일 던전처럼 그렇게 속도감 있진 않아요, 이 던전부터는. 예. 아, 포션 상약 네 배 됩니다. 이게 처음 포션이 이제 원래 세 개, 다섯 개인가 줬잖아. 근데 이제 동전 하나에 두 개 줘요. 백 회복짜리. 예. 이번에 패치에서 이번 주에 아마 될 텐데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다음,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패치 될 텐데 방어 스탯이랑 고, 그 체력 스탯이 두 배 오를 거예요, 여러분들. 거의 두 배 가까이. 예. 예, 왜냐면 사람한테 생각해보니까 스킬 데미지가 세네 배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방어 수치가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아니면 이게 지금 보니까 방어력이랑 체력을 찍을 이유가 없어서. 아, 그리고 포션만 회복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에 아마 등장할 거예요. 이번 주 일요일날 여러분들 다섯 시나 여섯 시쯤에 보시면 해신 공지사항에 어, 체력 회복하는 또 다른 아이템이 하나 나옵니다, 여러분들. 예, 마크 창에 없는 기능 있죠, 여러분들? 그, 이제 악어님이 이거, 이건 뭐죠? 이러면서 물어봤었는데, 이제 그건 차차 등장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삼 회차에 나옵니다. 그거 하나는. 예. 이 차와 일 차 많이 차이 나나요? 심각하죠? 스킬 하나와 스킬 두 개 차이는 개쩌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근데 분명 이 차가 구린 직업도 있어. 이제 어쌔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초반이라서 은신 한 번밖에 없잖아. 삼 초 무적인데 사실 그렇게 큰 영향은 아닐 수 있어요. 예. 이제 넓은 지역에서는 이제 레인저랑 싸울 때는 은신이 사실 굳이 의미가 없어. 레인저도 도망갈 수 있으니까 이 차를 하면은 둘 다 이동기라서 쉬시랑 우클릭이. 위치 우클릭도 좋죠. 예, 위치 이 차도 쓸만합니다. 예.
이제 이 차는 이제 또 활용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아, 일 차에서 이 차 되면은 일 차 스킬 강화되냐고요? 아, 그런 거 없죠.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은신일 때 유도탄 먹냐고? 아마 안 맞는 걸로 기억함. 스킬이 아마 사라질 거예요. 근데 그건 있어. 은신을 쓰면은 몬스터랑 싸우는 도중에 은신을 쓰잖아? 그럼 몬스터한테 쳐맞아. 예. 왜냐면 몬스터가 안 때리게 해놓으면은 이제 몬스터가 체력이 풀피가 되기 때문에 몬스터한테 맞아요. 예. 사냥하다가 우클릭으로 은신은 빠져나가는데 원거리 몹한테 맞을 수 있어요. 네, 그 몹한테는 그 은신 무적이 안 먹혀요. 용병 언제 뽑나요? 차차 나오겠지 임마. 어. 근데 멤버들이 조금 위에 있어야지 이제 그 다음 시민분들도 올라가는 길을 이제 쉽게 받아. 왜냐면, 왜냐면 봐봐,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 레벨부터 우파루파 절대 못 잡아. 예. 그럼 뭐다? 멤버가 이제 좀 이제 다음 던전 정도는 가 있는 상태에서 그 돈으로 장비를 맞춰주면 쉽게 잡겠죠. 그냥 평타로도. 그런 개념이나 보면 돼. 약간 키워주는 거죠. 멤버들은 쇠가 빠지게 이제 돈을 모아서 그 돈을 이제 시민분한테 이제 장비 맞춰주고 해야죠. 처음부터 똑같이 출발하면 귀족 느낌이 안 날 거 아니야. 이게 어느 정도 그래도 상황극인데 귀족이니까 이제 약간 좀 알죠? 약간 그 노블레스처럼 어? 그런 느낌. 네크로맨서 Y축 공격 제한 있냐고? 그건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위로 사선으로 날리는데 이게 마크의 시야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 넘어가면 저한테 가만히 있으면 안 보여요. 예, 그 저한테는 안 보여요. 예, 날아가는 게. 약간 그런 느낌이라 보면 돼. 그 브롤스타즈의 유리병 던지는 애 알죠? 발리, 예, 발리 같은 식으로 이렇게 위에 사선으로 던지는 건데 그것보다 마크 체감이 더 느리죠. 속도 빠르고 사정거리 제일 긴 레인저가 짱짱입니다, 여러분들. 예. 레인저는 뭔가 그 후반에도 쓸 것 같아. 예, 레인저는 뭔가 후반에도 좌클릭이 너무 좋아서. 중력님 직업 위치 유도탄 때문에 깻모스 멤버들한테 날라가던데 멤버들한테 얘기 좀. 아, 진짜요? 어, 그건 몰랐네. 알겠습니다. 네, 그건 몰랐네. 예. 어, 근데 큰 문제인데, 근데 그거는? 아, 주변에 멤버들이 깻모스 옆에 있으면은 그게 유도탄이 글로 날라가? 한번 제가 한번 확인해보고 그게 있으면 예, 다음 테스트 때부터는 좀 멀리 가야겠네요. 예, 아니면 깻모 area를 빼던가. 어, 나도, 나도 지금 알았는데? 그 되는지 한번 확인해볼게. 저게 이제 내피셜인지 오피셜인지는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몇 번씩 봤다고? 이게 아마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예, 한번 확인해볼게요. 예, 토너먼트 매주 있냐고요? 아니요? 나는 알았어. 이 회차 후기의 가장 큰 문제점, 토너먼트야. 이 미친 토너먼트를 많이 해선 안 돼. 어, 토너먼트가 곧 분란이고 토너먼트가 곧 전쟁터로 만드는 화약이야. 어, 폭발이고. 어? 토너먼트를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원래 생각은 이 회차마다 한 번씩 하는 느낌이긴 했어. 좀 더 줄여야 될 것 같아. 토너먼트는 핵스위치. 이게 어차피 후반 되면 여러분들 토너먼트보다 토너먼트는 이제 후반에 한번 하잖아요. 계속 싸우게 되는, 예, 전 전쟁, 예, 간이 전쟁 같은 걸 계속 하게 될 거예요. 예. 도박 넣을 건가요? 아, 근데 도박에 대한 말들이 많더라고요. 예. 도박을 근데 안 넣으면 그건 늪지대라고 할 수 없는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도박을 넣지 않으면 그건 늪지대가 아니야. 와, 근데 악어님 말이 제일 웃겼어. 그 진짜 그 오포의 확률 이제 룰이랑 사는 세계가 다른 것 같은. 예. 근데 오포라고 해서 근데 터지기만 하면 개이득인 게 거기서 또 데미지가 두 배잖아요. 그럼 여러분 봐봐. 사람한테 공격력을 이제 만약에 천을 줘.
그러면은 이제 두세 배로 들어갈 때가 있고 네 배까지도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이게 랜덤인데 이게 만약에 세 배로 쳤어. 그럼 삼천이야. 거기서 크리티컬 터지면 천 데미지가 육천까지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천의 데미지가 육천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방어력이랑 체력 스탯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후반 되면 몇십만 체력으로 싸운다고 한 게 여러분들 괜히 말한 게 아니야. 그리고 스킬 가면 갈수록 추가적인 데미지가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 높진 않은 게 타수 데미지가 너무 세게 들어가서 스킬들이 지금 몬스터가 맞으면서 자신의 스탯 데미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마크에지도 크리티컬 사 퍼센트 많이 떴음. 그거는 왜 그렇게 느끼냐면 평타를 쳐서 계속 때리는 거잖아. 예. 그래서 왼쪽에 느끼는 건데 아마 멤버들 모두가 이제 익숙해졌을걸. 무조건 스킬로만 잡으려 할걸. 근접 캐릭터 말고. 멤버들 모두가 잡을 때 스킬로만 이제 잡으려 하는 경향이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평타로 때릴 생각 안 할걸? 아마 시민분들도 스킬 얻으면 스킬로만 잡으려고 할걸? 나는 사실 크리티컬 하나 찍었어요, 여러분들. 예, 영 점 이 퍼센트. 아직 한 번도 안 뜬 것 같아. 사실 저는 좀 꼼수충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영 점 이 퍼센트. 예, 혹시 모르잖아요. 예. 그 옛날에 그 롤 그 영 점 일 퍼센트인가 그거 지금 일 퍼센트로 확률이 됐거든. 근데 그건, 그건 없긴 한데 영 점 이 퍼센트로 나올 터질 수도 있잖아. 피브이피 하다가 한 번 터지면 개꿀인 거지. 그런 거 그거 해도 이득이 있나? 아, 근데 한 개 정도는 찍을 만한 것 같아, 내가 볼 땐. 아쿠아소울 드랍 확률 얼마나 되나요? 몹마다 다른가요? 아, 달랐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 왜 저번 회차에 악어님이 그 새끼용 잡을 때 얘가 아쿠아소울 더 잘 나온다 그런 말 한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팩트예요. 예. 거의 우파루파보다 두 배 높아요, 확률은. 나오는 확률은. 지금은요, 지금도 맞아요. 예. 몬스터마다 아쿠아소울 나오는 거 확률이 달라요. 우파루파 두 배로 나오는데 이제 효율 차이죠. 이제 우파루파는 많이 계속 죽일 수 있고 확률이 두 배긴 해도 근데 경험치를 더 주니까 경험치 내가 알기로는 그 새끼 워터 드래곤이 아마 여섯 배인가 정도로 줄 거예요, 경험치도. 따지고 보면 위치 개사기 아니라 그냥 지나가다 그냥 저주 한번 쓰면 사람이 죽는데, 그러니까 타수 높은 캐릭이 후반에는 제일 좋을 수밖에 없어. 근데 위치가 제일 사기라고 할 수 없는 게 모든 멤버들이 위치가 좋으면 위치를 뽑을 거야. 근데 나는 위치 고를 생각은 없어요, 굳이. 왜냐? 이제 큰 미래를 그렸을 때 크라켄 무기가 발큐리아, 그리고 위치? 그리고 하나 뭐였지? 기억 안 나네. 예. 굳이 악어님 따라서 크라켄으로 가기엔 나 늦었어. 난 세이렌트리 갈 거야. 그래서 결국은 뭐다? 후반 되면 머스타랑 악어님이랑 알아서 싸울 거예요. 베르세르크 패시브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스킬 데미지하고 공격 데미지에 다 추가가 되기 때문에 체력이 낮을수록. 그리고 무적도 있어요, 베르세르크. 근데 초반에 픽하는 건 구려. 예, 확실해. 초반에 픽하는 건 구려. 이제 아마 이제 오 차까지 다 나중에 찍겠지만 찍고 나서 이제 다른 직업들 할 때 와, 넌 이렇게 사냥했냐 이러면서 이제 아마 그런, 그런 것들도 나올 거예요. 예. 이게 베르세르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쉬자 스킬 보면은 뒤에 아주 신기한 설명이 적혀 있어요. 증오의 제물로 바쳐 만든 거대한 도끼를 생성한 뒤 전방으로 도약하며 도끼를 내려 찍어 적들에게 피해를 주며 맞은 대상은 피해를 당하고 받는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받는 데미지가 증가한대. 방어력 두 배면 갑옷 방어력도 오르냐고요? 아니요. 예, 그대로 입으세요. 젠장 그 수정한 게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아마 그 상위 갑바는 수정이 됐는데 그 전 갑바는 그대로 쓰세요. 자, 일단 여러분들 일단 해신, 네, 이 회차, 네, 크나큰 사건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자, 그러면 유튜브 시청자분들 바이!